네, 이번 시간에는 시니어 비즈니스 분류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같이 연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난 주차에 우리가 시니어의 정의, 또한 active senior, senior shift, 그로 인한 베이비붐 세대에 대해서 학습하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들이 주축이 되는 시니어 비즈니스의 어떤 개념과 분류에 대해서 같이 여러분들과 학습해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시니어 비즈니스가 등장하게 된 환경 변화를 보면 크게 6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노인 부부 및 노인 단독 가구가 증가하고 있다. 2020년 보건복지부에서 주관한 노인복지 실태조사에 의하면 우리나라 노인 가구는 약 78.2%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10가구 중 8가구가 노인 가구로 구성될 만큼 이제 노인들이 자녀들과 함께하는 가구보다는 이제는 단독 가구 내지는 노인 부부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그들의 경제 주체로 시니어 비즈니스 환경이 열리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자, 두 번째는 노인 부양의식의 변화입니다. 자, 노인 부양의식의 변화는 불과 한 20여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가 노인의 부양은 자녀 중심이나 또 이런 관점에서 이제는 개인 스스로 내지는 국가나 사회복지단체에서 주관해야 된다는 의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세 번째, 노인의식의 변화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노인은 우리가 복지 대상 어떤 그 부양의 대상, 그리고 어떤 그 수동적인 대상이었다면 최근 액티브 시니어의 어떤 대거 고령층의 그 편입으로 인해서 이제는 노인들의 어떤 소비의 주체, 그리고 경제의 주체, 그리고 자신들의 어떤 돌봄의 대상이 아니라 참여의 대상으로 보면서 2020년 노인복지 실태에 의하면은 우리나라 노인 중 74.1%가 노인 기준을, 현행 노인 기준을 65세를 70세 이상으로 바꿔야 된다고 할 만큼 빠르게 노인의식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노년층 소득 증대입니다. 2008년도 노인 개인 소득이 700만 원에서 2020년 1558만 원으로 약 2배 이상 성장할 만큼 노년층 소득이 비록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부족하지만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다섯 번째, 노년층 경제활동 인구 증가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노년층 경제활동 증가 인구를 보면은 우리가 2008년도까지 65세에서 69세까지 경제활동 참여를 보면은 39.9%였는데 2020년에 55.1%로 늘어나면서 물론 이들의 약 70%가 생계를 위해서 경제활동을 하고 있지만 이런 경제활동 인구가 증가하면 또 소득이 증대되는 그렇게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IT와 노년층 욕구의 결합입니다. 특히 최근에 우리가 4차 산업혁명, 그 다음에 IoT 뭐 이런 그 여러 어떤 그 새로운 어떤 산업과의 어떤 융합을 통해서 노인들의 어떤 삶의 질을 개선시키는 로봇 산업이라든지 헬스케어 산업, 유비쿼터스 산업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면서 시니어 비즈니스 영역도 확대되고 있고 미래의 어떤 전망도 밝아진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시니어 비즈니스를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장노년층을 대상으로 다양한 상품과 서비스를 주로 과거에 공공 차원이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민간 차원에서 제공하는 경제활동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협의로 보면은 시니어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산업이라고 볼 수 있고, 광의로는 시니어의 수요를 우선적으로 고려하여 개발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산업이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시니어 산업이라는 것은 바로 by the senior, for the senior다. 바로 시니어를 위한, 그리고 시니어들이 참여하는 이런 것이 앞으로 시니어 비즈니스의 어떤 화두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시니어 비즈니스를 또 분류를 해보면 먼저 공급 주체에 의한 분류를 볼 수 있어요. 공급 주체는 첫 번째 공공 부분, 두 번째 민간 부분, 세 번째 공공과 민간의 성격 혼합 운영 방식으로 볼 수 있는데, 공공 부분은 주로 과거에 우리가 중심이 됐었던 복지 중심이죠. 그래서 의료보험, 공적연금, 공공양로원 등 이렇게 비영리 정부에서 강제적으로 가입 운영되던 공공 부분의 시니어 산업이 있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민간 시니어 산업 분야를 보면은 영리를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고 매출의 대부분이 주로 민간 수요자에 의해서 지불되고 있으며 대표적인 것이 시니어용품, 시니어타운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공공과 민간의 성격 혼합 운영 방식은 우리가 사회복지법인, 사단법인, 재단법인 등 비영리법인이 행하는 정부 위탁사업과 정부의 재원과 공적 운영 시스템에 의해서 민간 조직을 활용하는 시니어 서비스 제공 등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공급 주체한 분류는 크게 공공부분, 민간 부분, 공공과 민간의 성격 혼합 운영 방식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가 제품 특성에 의한 분류를 보면은 제품은 우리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시니어 비즈니스는 유형의 상품과 무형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과거 시니어 비즈니스 하면은 주로 유형의 상품을 제공하는 복지용품 의료기기라든지 식품이라든지 주택 공급이 중심이 됐다면 최근에는 무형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쪽으로 제품 특성이 빠르게 지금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이라든지 교육 및 정보 서비스라든지 여가 서비스, 요양 및 의료 서비스, 주택 서비스, 장묘 서비스 등 그러니까 과거에 유형의 상품 중심에서 최근에는 무형의 서비스 중심, 이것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지금 시니어 비즈니스의 어떤 트렌드가 유형의 상품에서 무형의 서비스로 빠르게 진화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수요에 의한 분류를 보면은 인간의 어떤 기본적 욕구인 의식주, 또 건강, 소득과 재산, 여가문화, 지식에 따라서 의복과 관련된 것은 의류산업, 그 다음에 먹는 거에 관련된 식품산업, 그리고 주거에 관련되는 건 주택공급 서비스, 그 다음에 건강은 요양 및 의료 서비스, 소득과 재산에 대해서는 금융서비스, 여가문화는 여가서비스, 지식은 교육 및 정보 서비스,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에 따른 우리가 세부 상품들이나 세부 지금 산업들이 빠르게 우리가 지금 수요가 이렇게 확산되고 분류가 좀 세분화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시니어 비즈니스의 분류를 최근에 새롭게 분류를 해보면 과거의 시니어 비즈니스 하면 보통 8개에서 10개의 어떤 주력 산업이 대표였다면 최근에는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지금 다 담은 건 아닙니다만은 뭐 시니어 음악도 있고 시니어 영화도 있고 시니어 방송, 시니어 뭐 로봇, 그 시니어 법률, 시니어 잡지, 뭐 시니어 패션, 시니어 응급, 시니어 미용 이렇게 다양한 정말 수십 가지 어떤 비즈니스로 지금 확대되면서 이제 시니어 비즈니스 어떤 분류가 과거에 우리가 일률적이고 어떤 그 카테고리가 되어 있는 그런 그 비즈니스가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어떤 환경, 그러니까 시니어들의 욕구, 그리고 시대의 변화에 맞는 것처럼 지금 다양하게 우리가 변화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본 강의에서는 이런 분류를 다 우리가 다룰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가 시니어 비즈니스를 크게 우리가 10개의 비즈니스로 분류해서 여러분들과 간단하게 살펴보고 또 계속해서 다음 주차부터 우리가 해당 교과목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시니어 비즈니스에서 먼저 요양산업입니다. 두 번째는 시니어 여가산업, 세 번째는 시니어 용품산업, 네 번째는 시니어 교육산업, 다섯 번째는 시니어 금융산업, 여섯 번째는 시니어 주거산업, 일곱 번째는 시니어 식품산업, 여덟 번째는 시니어 건강산업, 아홉 번째는 시니어 뷰티산업, 열 번째는 우리가 시니어 로봇산업으로 우리가 분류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개괄적으로 각각의 산업에 대한 개괄적인 개념만 소개를 해드리고 추후에 다음 주차부터 계속해서 시니어 비즈니스에 해당 그 비즈니스를 상세하게 전망부터 트렌드, 또 어떤 우수 사례, 또 이런 비즈니스의 어떤 역할 이런 것들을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시니어 비즈니스에서 가장 일단 좀 관심이 있는 곳이 저는 시니어 요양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이제 100세 시대가 되면서 오래 살고자 하는 인간의 욕망도 있지만 그 인간이 어느 그 연령이 지나가게 되면은 결국은 건강 수명의 어떤 소멸로 인해서 이제 요양기구의 어떤 도움을 받게 됩니다. 요양기관이나 요양기구의 도움을 받기 때문에 이런 요양산업의 영역은 우리가 후기 고령자가 증가하는 최근의 어떤 그 우리의 어떤 사회의 어떤 노년층의 구조를 봤을 때 앞으로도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요양산업의 영역을 보면은 크게 세 개의 영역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설요양 서비스, 시설요양 서비스라는 건 복지시설이나 기관에 가서 들어가 서비스를 받는 거죠. 그리고 예방지원 서비스, 아예 요양을 <clears throat> 우리가 미리 예방하는 그런 서비스가 있고, 그리고 재가기관에서 요양하는 서비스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설요양 서비스에는 노인요양시설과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 등이 있고, 예방지원 서비스로는 건강검진 서비스, 영양개선 서비스, 운동기능 향상 서비스, 질병상담 관리 서비스 등이 있으며, 재가요양 서비스로는 방문 요양, 방문 목욕, 주야간보, 복지용구 서비스 이런 것들로 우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우리가 시니어 요양산업을 실제 학습할 때 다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시니어 요양산업에서 기본적으로 시니어 어떤 소비자들을 어떤 대상이 시니어 요양산업의 대상이 될 거냐. 우리가 시니어 소비자를 구분했을 때 시니어 소비자는 크게 건강한 적극적 소비자에서 이 사람들이 건강은 넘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소득이 떨어지고 이제 은둔하는 건강한 은둔자로도 갈 수 있고, 이 사람들이 건강이 나빠지면서 병약한 은둔자로 갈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병약한 은둔자나 건강한 은둔자가 나중에 결국 이제 85세, 90세 이상의 어떤 후기 고령 사회가 됐을 때는 취약한 은둔자로 되면서 이 사람들이 마지막 이제 와병 생활하면서 결국은 삶을 마감하는 이런 형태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시니어 요양산업에서는 바로 병약한 은둔자와 취약한 은둔자를 대상으로 하는 이쪽이 바로 우리가 시니어 요양산업의 수요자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건강한 적극적 소비자나 건강한 은둔자보다는 이런 병약한 은둔자나 취약한 은둔자를 대상으로 한 시니어 요양산업이 앞으로도 빠르게 발전하고 이를 위한 시설이나 상품, 서비스들이 지속적으로 개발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두 번째는 또 시니어 여가산업이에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가장 이렇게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마 시간의 자유일 겁니다. 젊을 때는 우리가 직장이나 자기가 하던 일에서 일상에 굉장히 바쁨으로써 여가의 어떤 중요성, 여가를 향유하지 못했다면 이제 노년이 되면서 많은 어떤 그 자신만의 시간이 남게 되면서 이 여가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느냐 하는 이런 시니어 여가 산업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가 산업의 정의를 보면은 여가 활동을 위해서 직접 생산하거나 직접 제공하는 재화와 서비스의 생산 및 소비와 관련된 산업이 여가 산업이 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행 산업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오락산업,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굉장히 많은 여가 산업이 우리 주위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가 국민 생활과 경제 활동에, 경제 성장에 우리가 도움을 주고 또 이런 것들과 소비하는 활동과 관련된 산업이 바로 여가 산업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가 산업을 분류해 보면 크게 5개의 산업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스포츠 산업, 스포츠 활동과 관련된 경제활동, 예를 들어서 노인들이 뭐 직접 스포츠 활동에 참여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관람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스포츠 산업이 되겠죠. 그 다음에 관광산업, 뭐 여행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그 관광과 관련된 이런 산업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예술 산업이 있죠. 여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여가 활동과 관련된 어떤 예술과 관련된 경제활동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최근에 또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엔터테인먼트 산업, 오락을 주목적으로 하는 여가활동과 관련된 경제활동이 있고, 마지막으로 기타 산업 등으로 이렇게 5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시니어 여가 산업의 어떤 세부적인 내용은 또 추후에 우리가 강의를 진행하는 시니어 여가 산업 시간에 자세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우리가 시니어 용품 산업입니다. 시니어 용품 산업은 시니어의 어떤 정신적, 육체적 기능을 향상 유지하고 그들의 일상생활을 지원해주는 제품 서비스를 제공하는 산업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뭐 휠체어를 제공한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안마의자를 제공한다든지, 뭐 시니어 이동 지팡이, 뭐 아니면 시니어 어떤 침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시니어 용품은 고령자를 대상으로 건강관리, 수발, 일상생활, 여가생활, 여가문화생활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서 고령자의 정신적, 신체적 특성을 배려한 제품이라고 해서 보건복지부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에서 2006년도에 정의한 어떤 정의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시니어 용품을 분류하면 여러 가지 있는데, 뭐 침구용품, 뭐 침대라든지 뭐 이런 뭐 욕창방지 매트리스 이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고, 목욕용품, 또한 배변용품, 가사용품, 주거설비용품, 그리고 또 수발 예방용품, 정보통신기기, 이동기기, 여가용품, 개인건강 의료용품 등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시니어 용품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시니어 용품은 주로 예를 들어서 수발용품이라든지 뭐 이동기기 이렇게 아니면 뭐 자기의 어떤 그 보조기구 이런 용품이었다면 최근에는 어떤 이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이동이나 여가 이런 의료용품 등 이런 영역으로 굉장히 시니어 용품이 확대되고 발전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네 번째 시니어 교육산업입니다. 우리가 100세 시대가 되면서 노인들도 이제 적극적으로 사회에 참여하면서 노인의 어떤 그 평생교육의 시장이 열리고 있죠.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교육하면은 젊은 층, 또 유소년층을 대상으로 했다면 지금은 이제 노년층이 늘어나면서 평생교육의 시대로서 시니어 교육의 필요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니어 교육의 영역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노인을 위한 교육, 노인에 관한 교육, 노인에 의한 교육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세부적인 내용을 잠시 살펴보면 노인을 위한 교육은 학습자가 바로 노인입니다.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교육에는 노인들을 위해서 뭐 재교육을 한다든지 여가 활용한다든지 사회적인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주요 내용은 노인의 특성이라든지 노년기에 필요한 건강, 여가, 직업기술 등 이런 것들을 주로 노인복지회관이라든지 평생교육원 등에서 하는 것이 바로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노인에 관한 교육이 있죠. 노인에 관한 교육은 우리 모든 사람은 어차피 노년기라는 마지막 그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연령의 학습자를 대상으로 해서 노인에 대해서 배우는 걸 하죠. 그래서 노년기 준비라든지 노인을 이해하고 어떤 노인의 특성이라든지 노화 과정에 적응하는 것, 이런 것들로서 어떤 고객으로서의 노인의 특성 등을 학습하는 것이 바로 노인에 관한 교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인 교육하면은 노인만 교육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노인에 대해서 모든 연령의 학습자가 하는 것이 바로 노인에 관한 교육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노인에 의한 교육이 되겠죠. 노인에 의한 교육은 우리가 주로 이제 모든 연령의 학습자에 대해서 하는데 이 노인이 직접 하는 거죠. 노인들이 우리가 베이비 부머 세대라든지 이런 분들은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가 많기 때문에 이분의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자신이 어떤 뭔가 숲 해설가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자신의 어떤 그 문화 전통을 전수한다든지 이런 것들로 하는 노인들의 어떤 역량을 활용하는 이런 것이 노인에 의한 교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노인 교육하면은 노인을 위한 교육이 전부였다면 최근에는 노인에 관한 교육, 노인에 의한 교육으로 이렇게 점점 확대되면서 노인 교육이 발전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우리가 시니어 금융산업입니다. 최근에 저는 굉장히 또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것이 시니어 금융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니어 금융산업의 정의를 보면은 노후의 안정된 생활을 영위하기 위한 금융상품을 취급하는 금융산업 분야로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노후의 불우에 대한 사고질병으로 경제적 손실 방지도 하고 또 본인의 어떤 미래를 대비하는 것이 바로 시니어 금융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니어 금융산업의 주요 분야를 보면은 우리가 자산증식 금융상품, 예를 들어서 펀드라든지 여러 가지 뭐 투자형 상품 등을 소개하고 안내하는 그런 그 영역이 있겠죠. 또한 노후준비 금융상품으로 대표적인 어떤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 이런 것들 어떤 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보장 금융상품으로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상조보험이라든지 종신보험, 정기보험 등이 있겠죠. 그리고 또 건강관리 금융상품으로서 CI보험이라든지 치매보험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떠오른 신탁 영역 그리고 주택연금, 농지연금 이렇게 다양한 분야로 우리가 시니어 금융산업의 영역이 확대되고 발전되고 있다. 개인적으로는 앞으로 이 시니어 금융산업 중에서 특히 신탁의 영역이라든지 우리가 노후준비 금융상품 영역들이 아마 빠르게 성장하고 이쪽이 다양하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이어서 일곱 번째 시니어 주거 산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주거는 우리가 의식주라고 하는 것처럼 인간의 어떤 기본적인 생존을 위해서 필수적인 안전 욕구를 충족해주는 중요한 도구가 되겠습니다. 특히 최근에 우리가 주택가격의 상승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노년층의 어떤 주거 보장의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노인들은 보통 aging in place라고 해서 자신이 살았던 곳에서 평생 살고자 하는 이런 의욕이 강한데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주거를 보장해주고 주거시설을 어떤 연계해주는 커뮤니티 케어 이런 것들이 앞으로 시니어 주거산업의 화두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노인에게 주택의 의미와 가치는 크게 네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주택은 노인의 어떤 생존을 위한 기본적인 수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노인에게 또 가장 큰 지출의 대상이죠. 우리 노년층의 재산의 80%가 주택일 만큼 굉장히 어떤 노인에게는 가장 큰 어떤 자산이 되죠. 세 번째는 사회적 지위와 사회적 정체감. 내가 내 집을 갖고 있느냐, 또 좋은 지역에 사느냐, 이런 것들은 굉장히 본인의 프라이드, 본인의 정체감의 상징이 되겠죠. 네 번째는 개인적인 경험과 추억을 저장하며 사회관계망을 구축하고 유지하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지역에 사느냐, 내가 살았던 곳에 지금 그 삶을 영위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노인주거복지시설의 유형을 보면 크게 노인주거복지시설과 노인의료복지시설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주거복지시설에는 양로시설, 노인공동생활가정, 노인복지주택이 있고, 노인의료복지시설에는 노인요양시설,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 또 최근에는 또 <clears throat> 우리가 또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또 시니어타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새로운 어떤 주거복지시설의 형태로 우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우리가 본 강좌에서 또 다시 자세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여덟 번째 시니어 식품 산업입니다. 자, 우리가 의식주, 인간의 어떤 사는 삶에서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아마 먹는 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점점 소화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씹는 기능, 여러 가지 기능들이 약화되면서 먹는 분야에 대한 어떤 시니어들의 욕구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그 식품 영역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이웃나라 일본 같은 경우는 시니어 식품 산업만 하더라도 지금 굉장히 따로 활성화될 만큼 이 고령층 대상으로 한 시니어 식품 산업의 어떤 발전이나 여러 가지 어떤 그 분야가 확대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니어 식품 산업의 정의를 보면은 노인성 질환에 취약한 고령자를 대상으로 해서 질병 예방 및 치료, 노화 억제 및 영양과 건강 상태 유지에 도움을 주도록 특별히 고안된 식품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특히 노인 인구 및 노인 소득이 증가되면서 시니어 식품, 특히 그 중에서도 건강기능식품 등이 급격히 확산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시니어 식품을 우리가 구분해 보면 크게 4개 부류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건강기능식품, 특수의료용도 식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수술하신 분들이 먹는 거, 좀 삼키기 어려운 분들이 먹는 특수의료용도 식품, 그 다음에 인삼비 통삼, 두부류 또는 곡류, 또 전통 발효식품의 어떤 이런 또 기능성 식품도 있고 특수영양식품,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과거에는 우리가 건강기능식품 위주로 해서 했다면 최근에는 이렇게 특수의료용도 식품이라든지 특수영양식품 중심으로 해서 그들의 어떤 저작 상태나 소화 능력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되는 이런 식품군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마찬가지로 우리가 또 본 강의 때 자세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시니어 또 분류에서 산업 분류에서 아홉 번째는 시니어 건강 산업입니다. 자, 시니어 건강은 굉장히 분류하기 어렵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시니어 용품도 건강에 들어갈 수가 있고, 시니어 요양도 건강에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의료, 또 여러 가지 또 뭔가 의료라든지 아니면 약품 이런 것들이 시니어 건강에 들어갈 수 있는데, 우리는 이미 요양과 식품을 따로 분류했기 때문에 이 강의에서는 시니어 건강산업을 크게 두 개 부류로 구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시니어 보건산업. 그래서 시니어 보건에는 의약품이나 의료기기를 어떤 그 제공받는 것을 말하죠. 또한 우리가 시니어 의료산업이라고 해서 스마트 헬스케어라든지 바이오 의료 이런 등으로 우리가 시니어 건강산업을 크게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니어 건강산업을 우리가 이제 노년층의 어떤 건강 상태와 재정적 여유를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실질적으로 또 시니어 건강산업의 영역을 보면은 의약품이나 의료기기, 어떤 요양 이런 것들은 주로 재정적 여유는 있지만 건강 상태가 좀 안 좋은, 건강 상태가 안 좋았을 때 또 활용되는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시니어 건강 산업이라 하면은 재정적 여유는 있지만 건강이 나쁜 사람들에게 우리가 제공하는 산업이 바로 시니어 건강산업. 아까 우리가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시니어 소비자를 분류했을 때 병약한 소비자에서 시니어에서 그 다음에 취약한 소비자로 가는 그쪽 대상이 우리가 요양산업의 시장이라고 한 것처럼 실제 소비자, 시니어 소비자 시장도 재정적 여유는 있지만 건강은 좀 나빠지거나 아니면 나쁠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의약품, 의료기기 이런 시장들이 앞으로 굉장히 활성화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시니어 뷰티 산업이라는 거죠. 최근에 안티 에이징 시대로 인해서 우리가 시니어 뷰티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우리가 사람들의 어떤 그 안티에이징에 대한 관심이 최근에 100세 시대가 되면서 빠르게 늘어나왔죠. 이 그림 한 장이 아마 모든 것을 설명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안티에이징이라는 것은 인체의 노화 상태를 지연시키거나 멈추어서 현상을 유지시키거나 또는 역전시켜 젊은 상태로 되돌리는 현상으로 항노화 또는 역노화를 말합니다. 우리가 안티에이징은 현대인의 어떤 욕구뿐만 아니라 고대부터 있었던 거죠. 그래서 고대에 우리가 진시황이라든지 클레오파트라 이런 분들도 내가 오래 살거나 아니면 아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서 안티에이징에 정말로 관심을 가졌을 만큼 이 시장은 굉장히 폭발적 시장으로 늘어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미국 소비자들의 연령대별 메이크업 빈도를 연구한 어떤 보고서에 보니까 2017년도에 보면 여러분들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으나 실제로 65세 이상의 시니어들도 보면은 거의 젊은 층들과 차이 없이 이렇게 메이크업에 굉장히 관심을 갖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금 2020년에 약 225조 원 정도의 시니어 어떤 그 안티에이징 시장이 앞으로 2030년에는 500조 시장으로 늘어날 만큼 이 시니어 뷰티 산업의 미래는 굉장히 밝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또 시니어 뷰티는 중국에 우리가 또 많은 그 노년층이 우리 그 K-뷰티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최근에 어떤 코로나로 인해서 교류가 좀 적어지고 있습니다만 이런 시장이 앞으로 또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산업으로서 시니어 로봇 산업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서 오늘 강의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니어 로봇 산업이라 하면은 로봇 산업이라는 것은 로봇 완성품 및 관련 소재, 부품, 소프트웨어 등을 제조 판매하는 산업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로봇 산업의 분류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제조업용, 개인 서비스용, 전문 서비스용. 주로 우리 시니어 로봇 산업은 아마 개인 서비스용이 가장 많이 아마 활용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니어 로봇 산업의 대표적인 여러 가지 그 제품들이 있습니다만 우리나라에서 지금 활용되고 있는 제품 두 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유비테크 코리아가 최근 출시한 돌봄 로봇이라는 알파비타라는 게 있습니다. 이 알파비타는 이렇게 생겼는데 좀 로봇인데 상당히 귀엽게 생겼죠. 그래서 대화 시 눈 맞추는 아이 컨택가 되고 어르신 상태 파악에서 여러 관리자나 그 가족들에게 알려주고 또한 어르신의 어떤 움직임을 분석해서 운동 가이드를 제공해주고 상황 파악하고 가능한 긴급 구조 이런 것들을 하고 또 IoT 헬스케어나 이런 것들을 연결해서 다양하게 어떤 그 시니어의 어떤 건강을 케어해주고 시니어의 정보를 제공해주는 이런 그 직접 노인들의 어떤 단독 가구와 노인만 사는 가구의 어떤 안전지킴 역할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옆에 있는 것은 좀 출시된 지 몇 년 된 AI 인형 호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하는 로봇 인형인데 우리 그 전래동화에서 가져온 이렇게 아주 귀여운 인형을 가지고 인형들이 주로 이제 노인들의 어떤 일상 관리라든지 스케줄 관리, 안부 확인, 그래서 가족들하고 이 로봇을 통해서 대화도 할 수 있고 또 얘네들이 또 노인이 이렇게 칭찬도 해주면 얘네들이 애교도 부리고 이렇게 애완동물 같은 약간 이제 그런 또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인들의 어떤 활동도 모니터링하면서 건강 정보도 제공해주는 뭔가 이 좌측에 있는 이 로봇은 약간 딱딱한 개념이라면 이것은 굉장히 노인들의 어떤 그 어릴 적의 감성을 통해서 노인들의 어떤 감성을 터치하는 이런 쪽으로 앞으로 이제 특히 시니어 로봇 산업은 이웃나라 일본만 하더라도 모든 어떤 그 고령 그 요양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그 요양인들이 많이 있죠. 그 요양원이나 요양병원하면 이 요양인들이 중국인들 또는 뭐 조선족들이 많이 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굉장히 비용도 비싸고 또 여러 가지 그 유지하는데 굉장히 힘든 것들인데 이미 이웃나라 일본은 2025년이면 간병인의 약 50%가 로봇으로 대체될 만큼 또 로봇 산업이 앞으로 간병 산업과 연결돼서 노인들의 어떤 삶의 질을 증가시키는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시니어 비즈니스 산업의 개념과 시니어 비즈니스 산업의 분류 10가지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